한 유튜버분의 댓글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콜라보레이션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싶으시다는 것이었습니다. 구독자가 적어도 축하만 받기보다 실질적으로 구독자님들에게 무엇인가를 드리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처음 뵙는 분이었지만 흔쾌히 같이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분은 저와 같은 북튜버이신 명언, 지혜, 그리고 지식님입니다. 이분 100명, 저 200명, 총 구독자 300명 이벤트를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왕 할 거 의미 있는 이벤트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할 고향 노트 여름 한정판을 만들었습니다. 저의 최종 목표는 독서 노트를 만드는 것이기에 그 전에 저만의 노트를 얼마나 좋아하실지 검증받고 싶었습니다. 제 용돈 한 달에 18만원이지만 아끼고 아껴 무려 저의 사비 10만원을 들여 권당 원가가 10,000원이 넘는 노트 10권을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5권은 지인에게, 5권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전 세계 10권밖에 없는 생각할 고향 여름 한정판, 잠깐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오실까요? 줄노트를 통해 생각을 정리하는 구독자님들이 되길 원하며 명언, 지혜, 그리고 지식님 채널도 많이 방문해 주시길 원하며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커뮤니티를 통해 확인해 주세요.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